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안에서 보면 숫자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 숫자들도 자세히 보면 의미들이 내포되어 있는 경우를 자주 볼 수 있고요. 그 첫 번째 예로 민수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하나님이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4개 집단으로 나누어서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으로 배치시키라고 명하십니다. 민수기 1장부터 보겠습니다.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의 총 인원이 대략 60만 명이 됩니다. 네 그룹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동쪽에 있는 유다 진영부터 보겠습니다. 유다 진영은 유다, 잇사갈, 스불론의 세 지파로 구성됩니다. 유다 진영에 속한 군대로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18만 6,400명이라. 그들은 제1대로 행진할지니라. 민수기 2장 9절 말씀. 남쪽에는 루벤 진영이 있으며 루벤, 시므온, 갓의 세 지파로 구성됩니다. 루벤 진영에 속하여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15만 1,450명이라. 그들은 제2대로 진행할지니라. 민수기 2장 16절 말씀. 서쪽에는 에브라임 진영이 있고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의 세 지파로 구성됩니다. 에브라임 진영에 속하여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10만 8,100명이라. 그들은 제3대로 진행할지니라. 민수기 2장 24절 말씀. 그리고 마지막으로 북쪽에 위치한 단 진영은 단, 아셀, 납달리의 세 지파로 구성됩니다. 단의 진영에 속하여 계수함을 받은 군인의 총계는 15만 7,600명이라. 그들은 길을 따라 후대로 행진할지니라 하시니라. 민수기 2장 31절 말씀. 전반적으로 보면 동쪽인 유다 진영이 가장 많은 18만 6,400명, 서쪽인 에브라임이 가장 적은 10만 8,100명, 그리고 남쪽 루벤과 북쪽 단 진영은 15만 1,450과 15만 7,600명으로 비슷합니다. 즉 총 60만 명 중 유다 진영은 19만, 루벤 단 진영은 15만, 그리고 에브라임 진영은 11만 정도가 됩니다. 이 사람들을 열을 맞춰서 성막 주변에 포진시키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마치 예수님을 상징하는 성막 주위에 십자가 모양으로 포진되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에 머리가 쭈뼛 서네요. 게다가 유다의 상징은 사자, 에브라임은 소, 단은 독수리, 그리고 루벤의 상징은 사람의 아들입니다. 이 얼굴들 어디서 본 것 같은데요? 바로 에스겔과 요한계시록에서 나옵니다. 바로 하나님을 주위에서 보좌하는 스랍들의 모습이었죠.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넷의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의 왼쪽은 소의 얼굴이요, 넷의 뒤는 독수리 얼굴이니. 에스겔 1장 10절 말씀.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요한계시록 4장 7절 말씀. 이것을 보면 성경의 모든 내용들은 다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성경에서 숫자들을 많이 언급하시는데 그만큼 숫자에도 의미를 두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